몰라, 그 언니는 진짜. 내려오든지 말든지. 아니, 왜 아버지 생일은 나 혼자 다 챙겨야 되니? 어? 막말로 그 언니 시집 갈 때 내 카드로 다 해갔어. 난 아울렛 할인 매장에서 샀어. 다 이월 상품이고 신상 하나도 없었어. 누가 그런 그지 같은 데로 그런 데로 시집 가라고 했어? 왜? 제부돈 갚았어? 아, 그러니까 그 언니 진짜 이상해. 아니, 난 재촉하는 것 같을까 봐 전화도 한 통화 제대로 못 하겠는데. 그럼 자기가 나한테 전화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상황이 이렇다 저렇다. 아주 그냥 옛날부터 나만 나쁜 년 만들고. 막말로. 뭐 그 언니가 우리한테 뭐 해준 거 있니? 너 큰언니한테 뭐 받은 거 있어? 그랬어? 나도 뭐 한 두 번 받았나? 야, 불쌍하긴. 그거 다 자기가 선택한 거야. 뭐 그런 놈한테 시집가라고 누가 등 떠밀었어? 그래서 간 거야, 자기가? 내가 잘못해서 그래. 내가 중간에서 잘 못해가지고. 내 잘못이지.